12월 23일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정만기 회장은 제15회 산업발전포럼에서 국내 완성차 업계가 내년 1월부터 중고차 시장에 진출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어 정 회장은 사업자 등록과 물리적 공간 확보 등 중고차 사업을 위해 필요한 절차를 진행하며 중고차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전했는데요. 드디어 대기업 완성차 업체의 중고차 시장 진출이 물꼬를 트게 되는 걸까요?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기대감을 그대로 드러냈는데요. 사실 완성차 업계가 중고차 시장 진입을 계속해서 미룬 이유는 기존 중고차 매매업 종사자들의 극심한 반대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지금부터 3년 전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중고차 매매업은 중소기업 적합업종 지정기한이 2019년에 만료되어 국내 완성차 업체의 중고차 시장 진입은 사실상 법적 제한이 없는 상황이지만 기존 중고차 매매업계는 중소벤처기업부에 중고차 매매업을 생계형 적합업종으로 지정할 것을 요구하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정부에서조차 중고차 종사자들의 반대 때문에 여전히 중고차 매매업의 생계형 적합업종 지정 여부에 대해 쉽사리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고, 완성차 업계와 중고차 업계가 이견 차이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소비자들이 지속적으로 진입을 요구하고 있고 중고차 시장 진출을 늦출 수 없다고 판단했다라며 최근 글로벌 업체 간 경쟁 범위가 자동차 생애 전주기로 확대되는 점을 감안할 때 공회전만 해온 정부의 의사결정을 기다리기보다는 완성차 업계의 시장 진입에 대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취하겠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러한 사태에 대해 시장 반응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눈높이가 오른 소비자들은 중고차 시장에 대해 실질적인 개선 요구를 하고 있어 마켓 진화는 수순이라는 평이 있는 반면 신차 시장 대비 외연이 2배 이상까지 불어난 중고차 시장에 대기업이 들어오면 물량에서 밀리는 기존 매매상들의 지분은 크게 줄어들 것이라는 상반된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은 지난 7월 이후 중고차 시장 진출을 공식화하면서도 본격적인 실무 준비를 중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올해 연말에 열릴 예정이었던 중기부 심의 일정도 내년 1월로 재차 이월되자 이같이 뜻을 모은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정 회장은 이러한 흐름에 대해 완성차 업체들은 시장 진입 선언에도 불구하고 이후 중기부 심의 절차를 존중할 것이라는 강조와 함께 소비자 편익 증진과 글로벌 업체와의 공정한 경쟁, 중고차 시장 활성화를 위한 준비도 철저히 해서 중고차 시장 발전에 기여해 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대기업 완성차 업계가 중고차 시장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